병합이란 각각의 branch에서 독립적으로 작업된 내용들을 하나의 소스 코드로 내용을 통합하는 과정입니다. 쓰리웨이 병합은 통합된 결과물을 새로운 commit으로 하나 만들게 되는데 이를 병합 commit이라고 합니다. 본 강의는 제가 집필한 깃 교과서를 기반으로 진행합니다. 강의가 빠르거나 좀 부족한 점이 있다면 이 책을 이용하여 좀 더 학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. 브렌치 작업들을 일일이 통합하는 과정은 매우 힘들고 고난 작업들입니다. 그래서 깃을 이용하게 되면은 아무리 복잡한 branch라도 좀 더 손쉽게 병합을 할 수 있게끔 다양한 알고리즘과 도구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깃이 제공하는 쓰리웨이 병합은 우리가 진행한 두 개의 branch의 공통된 조상 commit을 자동으로 찾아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한 두 개의 branch를 비교해서 자동으로 병합을 해주게 됩니다. 그리고 병합을 해줄 때 여기에 대한 병합된 결과물로 하나의 새로운 commit을 하나 생성해 주게 되는데, 이거는 이걸 바로 병합 commit이라고 하고, 병합 commit은 우리가 부모 commit으로 보통 commit들은 부모 commit이 한 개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존재하지만은 우리가 병합 commit은 특별하게 이렇게 요게 두 개의 branch를 이렇게 연결하고 있는 부모 commit이 두 개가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. 쓰리웨이 병합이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면은 그 결과물로 새로운 commit을 하나 이렇게 생성하게 되는데, 이 새로운 commit을 우리가 병합 commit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병합 commit은 두 개의 부모 commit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우리가 실습을 통해서 우리가 hotfix branch를 쓰리웨이 방식으로 master branch에 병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준이 되는 branch는 master입니다. Master에서 git merge 하고 그 다음에 branch 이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merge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쭉 해서 메시지가 쓰리웨이 merge 방식으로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메시지 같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를 결과물과 우리가 hash code로, hash key로 알아보시면은 우리가 master branch가 쭉 이렇게 들어왔었고 여기 hotfix branch도 쭉 왔었는데 이 두 개가 이렇게 합쳐진 새로운 commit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 commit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만들어진 그 병합 commit을 우리 commit log를 통해서 우리가 터미널에서 git bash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스터에서 마지막 commit만 볼 수 있는 git log 마이너스 일 하시면은 여기 보면 지금 merge라고 되어 있어서 새로운 commit이 이렇게 부모 commit이 두 개가 있고 commit 아이디가 있고 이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소스 트리에서도 우리가 병합 commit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 부분에서 마스터가 이렇게 가고 있는 상태에서 가고 있는 상태에서 hotfix branch가 이렇게 갔고요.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요거 마스터의 요 branch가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맨 마지막에 보시면 요 branch 요 갈림길이 딱 서로가 맞춰져서 합쳐지듯이 이렇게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거기에 새로운 branch가 병합이 됐다. 이게 가, 쭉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다시 합쳐져 있는 형태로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병합을 할 때는 마스터에서 병합을 했기 때문에 마스터가 지금 요 위에 상태까지로 이렇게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마스터의 마지막 head point가 되겠죠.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음 과정으로 학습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